매니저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잠깐 해주세요, 매니저님.
저는 네, 시흥점 팔지구라고 합니다.
아, 제가 어떤 뭘로 매니저님 촬영 나온지 혹시 아세요, 혹시?
모르겠어요.
아, 우리 저 매니저님 보니까 그 고향이 한국이 아니시더라고요.
<laughs> 네네.
어디 고향이 어디세요, 매니저님?
네, 맞아요. 저요, 중국 마카오예요.
홍콩 마카오?
네네, 마카오.
아, 마카오에서 오신 거예요?
네네. 네네.
아, 그럼 시집 오신 거예요, 여기로?
네.
그 이야기를 좀 들려주세요, 나중에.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출발하시죠, 매니저님. 한국 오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아, 저요. 저 한국 온 지, 네, 십이 년 됐어요.
아, 십이 년 되셨어요?
아, 네네.
아, 근데 이 일을 하신 지는 몇 년 되셨어요, 그러면? 하신 지?
야쿠르트 좀 있으면 이 년 됐고, 이게 이십 개, 네, 이십 개월 됐어요.
아, 이 년, 이십 개월 정도 되셨구나.
네네.
아, 어우, 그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매니저님?
전에 그 방문 판매 거기 엘지에서 네, 네, 생활건강 그거 했고 가끔씩 통역하러 가, 가요.
아, 엘지에서? 아, 통역도?
네. 네네, 뭐 웨딩 촬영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외국인이 와서 그래가지고 네, 홍콩 마카오 분들이 위주로.
아, 아, 네.
네네.
아, 하시고. 한국에 오시게 된 이유가 있어요, 매니저님, 근데?
네, 한국에 네, 사계절도 있고 너무 네, 네, 너무 좋아서 네, 단풍 그런 거 보고 나서 와, 너무 이쁘다.
네. 사계절 됐고 너무 좋아서. 아,
여기 예전에 드라마 그런 거 보고 뭐 네, 드라마도 보고 빅뱅 그런 거 너무 좋아해서 네, 거의 이 년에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했어요.
아, 드라마. <laughs> 드라마. 어허. 와, 드라마 뭐 보셨어요, 드라마는?
뭐 꽃미남 그런 것도 있고 네, 네네.
아, 그 에프 포 나오는 거? 아, 어, 첫,
그런 것도 있고 대장금도 엄청 인기가 대박했어요. 거기 노래를 주, 주제곡으로 노래 그 중국 버전 그거 홍콩 버전도 바뀌어서 그렇게 노래도 하, 하더라고요.
또 하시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어저께 나 이거 사다 줘서 고마워. 이거 가져가. 얼마 남는다고 차라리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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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주지 마세요.
차라리 이런 거 하나 주더라도 갔어.
나중에 뭐 맛있는 거 하나 드시면 돼요.
네가 맛있는 거 하나 주면 돼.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거 주지 마세요.
<laughs>
그거 그냥 드리는 거예요.
이거 이거 못 사러 왔는데 사다 줘갖고 고마워.
됐다고. 이거 아, 이거
어, 일초 다 먹은 거다.
지금 드셔?
응.
이제 땄어요, 이거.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우유 갖다 드릴게. 게, 네, 계산 이따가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갖다 드릴게요.
매니저님 진짜 굉장히 빠르시네요. 성격이, 성격이 급하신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아, 오늘 너무 잘하셔가지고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 저희.
아니요, 아니요.
아, 어떠세요, 우리 매니저님 보시면?
입니다.
열심히 하시고 항상 밝으시고 힘을 줘요.
네. 네네. 아, 힘을 줘요?
예.
아, 매니저.
이렇게 살아야 돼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매니저님, 칭찬, 엄청 칭찬해 주시네요, 보니까.
예, 예.
<laughs>
덕분에, 덕분에 살, 살아남았어요.
진짜 밝고. 어.
감사합니다. 일하시는 건 어렵지 않으세요? 아직도 어색, 어설픈 거 있어요, 매니저님.
네.
어색한 거.
어, 어색한 거.
네.
물론 이- 있죠. 그래도 주변 사람들이 정이 많아서 많이 네, 도움이 받은 것 같아요.
아, 마, 아, 많이.
네, 한국에서.
처음에 이거 외우기 힘들, 힘들지 않아요, 매니저님?
처음에 조금, 네, 네, 헤매세 연수 받아서 이거 저거 여기 딱 외워가지고 사진으로 찍었어요.
네. 아,
그때 기억 안 났을 때 사진 보면서 그렇게 찾으면은 지금 내비게이션도 있잖아요.
아, 아, 매니저님 뭐 너무 어렵진 않으시죠?
그거 하면서 네, 네, 맞아요.
일을 해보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저기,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외국인 매니저님이 있다는 것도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네, 네. 손님들한테 자동이체 할 때, 아, 여기 외국인으로 나와요. 어, 외국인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아, 맞아요. 저 외국인이에요. 맞아요.
<laughs>
어, 어디야? 그러면, 아, 네, 저 중국은 마카오에서. 이것 때문에 계속, 네, 수다도 떨고, 네.
네. 아, 그게 또 좋은 소재거리가 된다, 그죠?
그런 것도, 네, 좋은 인연도 맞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뭐예요, 매니저님? 이거는, 이거 누가, 이거 뭐 누가예요?
이거요? 아이가, 큰 애가 그림 그렸어요.
우와, 그, 진짜 그림 진짜 잘 그리네, 매니저님.
네. 이거 하고, 뭐, 신제품 그런 거는 그 리플렛 이런 거 보면서 이런 거 하나하나씩 그런
우와, 자녀가 여기 일하면 뭘, 뭐라고 해요, 매니저님?
엄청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요. 왜요?
네, 특히 여름에 제가 뭐 퇴근했을 때 뭐 야쿠르트 네, 사가지고 그 집에 가져갔을 때 치- 아이하고 친구들이 만났잖아요.
네.
어, 저 만났을 때 엄청 기뻐요. 뭐 나눠주고 뭐 하고 장, 와, 인사도 엄청 바르게 그때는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 아, 장난 아니에요.
<laughs> 네, 아이들이.
매니저님, 근데 일을 몇 시부터 시작하세요?
네, 아침에 아홉 시, 네, 십오 분에서 아홉 시 반에, 네, 지점에, 네, 도착하고.
네. 네네. 시작하시고.
근데 그 전에 필요하신 분 좀 일찍, 네, 주시고 싶은 분, 그때 제가 전자 자전거 그런 거, 네.
어, 아, 드려, 아, 아, 드리고. 그럼 몇 시에 끝나요, 일은요?
네. 지금, 지금 날씨에 보통 여섯 시 전에, 네, 추울 때는 그냥 다섯 시쯤에, 네, 끝나요.
아, 여섯 시 전에 끝나요? 어. 아. 매니저님, 그 한국에서 사시다 보니까 좀 야쿠르트 아줌마로 살아가는 게 어때요, 생각보다?
네. 엄청 굉장히 좋은 이미지죠. 요새 그 이상한 회사 그런 거 많이 있으니까 특히 외국인이 밖에서 일하면은 뭐 환청 같은 거 그런 거 있어요.
네. 아, 그죠. 네. 위, 위험하죠. 어,
맨날 그 네, 뉴스에서 나오고 그 외국인들이 뭐 걸려가지고 자기 본인은 잘 몰라서 그런 회사 들어갔는데 네, 그런 네, 사기 그런 거 해가지고 당해서 그 벌금도 내고 한국도 못 들어오게 네, 해가지고 네, 그런 거 걱정해서 그래요.
어, 음, 네네. 아, 그런 거보다, 아, 우리 회사는 그래도 안전하다, 그죠, 매니저님?
네네.
당연히 이게 워낙 어, 대기업이니까, 매니저님, 그죠?
네, 여기서 만나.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촬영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잘하셔가지고 유튜브에서 촬영 왔습니다. <laughs> 네네네.
내일 다시 수다 떨어 올게요, 네.
<laughs>
저는 네, 뭐든지 잊지 마세요. 안 주셔도 돼. 아, 이거 나 이거 좋아하는데. 다른 이렇게.
어, 뭐예요, 매니저님? <laughs> 이제 뭐, 뭐 숨기셨어요?
안 쏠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내일 봬요.
매니저님, 고객들이 매니저님을 진짜 좋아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어 뭐 뭐 인종차별 같은 거는 뭐 중국 사람들 그런 거는 제가 느끼지 않아요. 그런 거는 자주 들었는데 근데 저한테는 진짜 전 저는 여기 산지 이미 십이 년 됐는데 그런 거 거의 없어요.
아, 그런 걸. 아, 그죠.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
음.
네, 커피. 네, 커피 네, 한 잔 먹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 저희는 오늘 유튜브 촬영 왔어요. 저희 매니저님이요. 잘하셔가지고 저희가 촬영 왔습니다, 지금.
네.
어, 와.
정말.
와. 또 이렇게 또 커피를 또 매니저님 감동이에요, 진짜.
네네.
가시죠.
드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고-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매니저님, 내, 내 거 이렇게 챙겨주려고 했던 거예요?
네네.
아. 어떤 게 제일 잘 팔려요, 매니저님? 근데 제품은?
저요? 저 위요.
아, 윌이 잘 팔리, 잘 팔리죠, 그죠?
네. 보통 어, 하루에 육십 개 정도?
아, 육십, 육십 개.
네, 금요일에 팔십 개, 구십 개 정도 나갈 수 있어요.
아, 윌이 생각보다 많이 팔린다, 그죠?
네네.
네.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조금 많다 보니까, 네.
마, 아, 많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사진 찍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고객들이 다 웃고 있어요, 매니저님.
네.
다.
네.
아이들 키우다 보면 고민 없어요? 고민 요즘에.
고민이요?
네.
고민은 아이들 나중에 네, 뭐 해야 될지 그거 네. 조금 네, 좀, 좀 걱정해서 지금 아직 아직 노는 시기라 왜냐 여기는 네, 그 공부 방식 완전 하고 우리나라하고 달라요.
아, 뭐 해야 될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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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과 홍콩의 그 교육 방식은 뭐가 다, 어떻게 달라요?
네. 아침에 아홉 시 수업하고 그다음에 점심시간에 한 시간 밥 먹고 나서 그다음에 네 시, 다섯 시 학교 끝나요.
어,
그 학원에 일부러 안 다녀도 되고 다녀도 되긴 한데 근데 보통 다 거기서 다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아, 하고, 어.
근데 여기는 다 따로따로 네, 공부해야 돼서 그런
애들은 마카오에서 키우고 싶죠, 애들은. 근데 교육 방식은
그쵸, 맞아요. 거기는 <laughs> 네.
여기 경쟁이 너무 치열하잖아요, 그죠?
그쵸. 거기 어느 정도 이렇게 대학교 졸업해도 네, 이미 다 배웠어요. 진짜 이쪽에 그렇지 않아요.
아, 옆에 분은 누구세요? 옆에 분은?
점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 점장님.
안녕하세요.
아, 아니 그 여기 영업점은 매니저님, 외국인 매니저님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몇 분 정도 되세요?
저희 열세 분 중에 여섯 분 계세요.
네.
아, 나라는 어디 어디세요, 거의?
저희 매니저님 마카오 분이시고 또 다른 다섯 분 다 중국 분이세요.
네. 아, 중국 분이시고. 어때요? 이렇게 있을, 계시면. 적응하시는 데는 괜찮으세요?
아유, 그럼요. 저희 매니저님도 그러시고 말씀도 또 또 곧잘 하시고 고객 응대도 괜찮으시고 짐가구 활동도 잘하시고.
아, 네. 음. 아. <laughs> 그러면, 어, 우리 점장님 봤을 때 이제 망설이시는 분들이 또 계시, 계시잖아요. 그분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외국에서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뭐 영업점 분위기 적응이나 아니면 또 고객 응대나 뭐 되게 좀 힘드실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아, 또 점장이 또 이렇게 또 같이 딱 매니저님들이랑 또 친하게 지내려고 또 자리도 많이 마련하고요.
네.
또 저랑 또 같이 동행하면서 또 딱 고객 응대도 많이 도와드리고 하니까 부담 없이 지원해 <laughs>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원 많이 해주세요. <laughs>
<laughs>